야, 나도 그렇게 얼마나
음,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보이게 보이게 해가지고 얼굴 보이게 해갖고 갑니다. 아, 이제 비 오더니 날이 추워지려고 아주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이게 나무, 그, 나무 흔들리는 거 보이죠? 바람이 이렇게, 어유, 나, 낙엽이 막 굴러가요. 막 굴러가. 이거 바, 바람.
코로나 좋아하네.
아유, 완전히 낙엽이 그냥 막 날라다니네, 날라다녀. 낙엽이 완전히 날라다녀요. 잠깐 신호 걸렸습니다.